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오늘 GTA five 작업 레이스는요, 에이치더우의 지상 레이스입니다. 이 점 삼 킬로미터고요. 물속을 달리는 어, 레이스입니다. 물속을 달리는 레이스 두 개 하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고, 오늘 같이 할 사람은 루도빅, 키리치노, 프리곤, 저스트펄슨, 리네입니다. 안녕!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안녕하세요.
오케이, go!
오케이, go.
<laughs> 야,
바로 go!
네.
바로 go go.
야.
아,
일 등 각이죠.
뭐래?
응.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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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역시
저 패드 꽂을 시간 주세요.
난 티 이십 해야지.
예?
어, 싫은데? 어, 싫은데?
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
아직 시간 많어. <laughs> 빨리 꼽아.
어, 시작했다, 저퍼나.
아, 안 돼, 안 돼요.
<laughs>
아, 그냥 키보드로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휴.
야, 갑시다.
갑니다.
아, 오지 마세요. 아, 뭐야
아 잠깐만 왜?
<laughs>
이거.
아 뭐야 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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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왜 앞에 가스통 있어?
맨날 저거야.
쓰리, 투, 원, 출발!
저게 터져야 되는데 안 터졌네.
아 나와 프리곤.
야, 밀지 마, 야, 밀지 마!
와,
와, 터져요. 저 터져요.
아, 나이스. 나
불났어요.
와, 나 킬이었다.
살아남았다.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의조정이었냐?
야, 저스트 펄스만 죽여.
돌리발트다. 아 잠깐만 왜 또 저 있어? 와, 나 또 안, 나 또 안 죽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나 왜, 왜 내가 다 킬했다
저, 저, 터지고 난리가 났네.
나와, 나와!
했더니 왜 내가 다 킬했지? 뭐지?
어, 나 이 등이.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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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올롤롤롤, 올롤롤.
오케이!
어.
우후.
아우.
예?
뭐지?
어 무서워. 자꾸 터져. 뭐야?
저퍼라 뭐하냐 나한테.
뭐야?
저 밀치기요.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뭐야?
옆으로? 어.
와, 와, 왜 또 밑이야 이건?
어, 뭐야, 이거? 우와!
아 뒤집은 세계다.
어, 뭐야?
우와. 아, 어디 가지?
뭐야 이거?
우와, 신기하다.
근데 밑엔 별거 없다.
어, 뭐야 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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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닌가?
우와, 저렇게 들어가네?
아,
와, 이거 너무
아니네.
아, 아,
신기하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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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저걸 못 찍니?
어. 신기하다.
아, 참.
예.
여기도 물이 있나?
야!
아, 왜 물이야? 아, 잠깐, 여기, 여기.
아, 와, 왜 쏴?
어, 키리치도 안녕. 어, 바퀴 터짐.
아, 뭐야?
그럼 이, 이 뒤에 사람을
아!
어, 뭐야, 나 갑자기 순간 이동했어. <laughs>
오케이, 아, 명물호전 일 위.
오케이, go go. 아, 진짜. 아, 갑자기 감전. 아, 정, 정전.
아직 물은 안 나오는데, 이거. 물 안 나오는데?
방금 살짝
물 잠깐 나오고요.
아, 저 죽이고 싶다.
나왔었는데.
괜찮아, 뭐 맵버그로 이용한. 어, 뭐야, 이거?
아, 잠깐만, 누가 쐈어.
한번 돌아서, 오케이, 찍기.
아,
아, 이거 왜 안 돼?
아, 그리고 씨.
아, 이거 안 돼.
아!
오케이, 완벽하죠.
안녕.
도비 형이구나. 나 복다.
어이구, 여기에 누가 왔는데 저 유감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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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쏘면 안 돼.
거 유감이겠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러나? 나 어디 가니 지금?
이 등분 그 유감이겠습니다.
어?
어, 아, 나.
아!
나 아니다.
아, 저스트펄스 도착하자마자 죽음.
아, 진짜 이거 아닌데, 진짜.
<laughs> 이거 없는
아, 한타
아니,
진짜.
올라오면 내가 죽일 거야.
떨어져. 아,
아, 사모장 꼬리?
와.
예.
아싸, 깼다.
이번 레이스 쉬, 쉬운 것 같음.
왜
물이 안 나왔네요.
돌아가요?
이 위 누구야? 이 위.
예? 예.
이 위 저스트 펄슨?
이 위, 이 위, 이 위 각인가요? 오호, 이, 이.
돌아가라면서 왜 너는 죽어있냐.
형.
스폰한 건데요.
형 경치가 좋아요.
어, 경치가 진짜 좋다.
야 뭐야 이 위, 이 위, 이 위 누구야?
어.
검은 어 됐다.
어, 쌈이 내가 할 거고 싶어!
자 삼 위, 어 뭐야 삼 위 뭐야 왜 이래? 왜 내려?
응?
바퀴 터졌어요, 어차피.
이제 설치해놔 설치해놔 설치해놔.
내가 삼 등이건.
삼 위 못 오게 오 위 못 오게 설치해놔. 아, 아 들어갔네.
아!
진짜 못한다.
진짜 못한다 니들 진짜 자살해라.
아,
예.
자, 이네
진짜 아니다.
와,
그건 아니.
오등.
벌써 아직 여기네. 에이, 뭐 한다.
진짜 그건 아니다.
진짜 아니다. 좀 너무하네 저 좀. 안 걸라 그 저퍼라.
그건 좀 아닌 듯.
<laughs> 야 저퍼리도 여기 오면 너 거의 홍어리야 저퍼라.
예?
너 거의 홍어리야.
왜요?
레이스 레이스 실력.
여기 수준이 그렇게 낮아. <laughs>
여기 오면 여기 오면 홍어리 실력이 돼. 네, 여러분들 일단 에이치더우 하나 끝나고요. 다음 물속에 있는 레이스 바로 넘어가시죠. 자, 에이치더우 거 바이크 레이스죠. 이번에 오 점 이, 오 점 이일 킬로미터고요. 이번에도 어, 바다 안에 있는 레이스입니다. 멤버로 똑같고요.
예.
바로 go go. 오케이 go go. 바로 go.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오,
오.
도로 평평.
아!
어,
어우.
어허.
얘들아 뭐가 좋은지 알지?
예.
블레이저.
아,
빈디게이터요.
블레이저가 제일 좋아. 빈디게이터랑 소버린.
막았대.
바티요.
막았다 얘다.
아니야 얘들아 Thrust 이런 거 좋아.
바티요.
야 누가 나한테 자꾸 돈 거냐?
예.
누구야?
어 나도 걸어야지.
형 아니에요?
어 나도 걸었어.
무작위 삼만 달러 걸렸는데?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또 걸었어?
뭐야?
누구야?
아,
저요.
저요.
아, 나 시작할 때마다 이러냐.
뭐야,
와, 이거
시작부터 여기네요.
뒤에 뒤에 누구 쓰러?
뭐야?
이거 물이 아니라
형 바닥을 봐요.
어 시작부터 여기네.
그냥 아래인데요. 그냥 아래.
원.
그림자가 없어, 그림자가.
어, 피, 어, 싸, 피, 배팅 취소 안 됐다.
오케이 go go.
아, 나 시작할 때마다 쓰러져 얘가.
아싸, 모장형 빼고 다 죽여야지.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와!
진짜 인성 쩐다.
야!
오, 스포트레이스 사라지, 아라라레. 나 뭐래?
내 키리치도 인성 나오고요.
오!
아니, 어느 날 말이야.
아 여기 올라오네 그냥 바로.
와우.
너 차 뭐냐?
저요?
어.
일단 앞에 한 명 죽인다.
어, 이름 뭐였지? 하크초였어요, 하크초. <laughs> 네.
하코초?
아유,
형,
어, 막 터지고 난리가.
쏘지 마요, 제발.
오.
아니, 네가 나쁜 짓을 하니까.
모장이 형, 블레이저 좋은 거예요?
왜? 어 좋아.
리네야 나온다.
블레이즈 짱이지.
개꿀인데 그.
리네야 안 나오나?
예.
아 누가 바퀴 터뜨렸어 이씨.
아니, 바퀴가
저 아닌데요.
아, 누구야.
어, 저요.
뭐 너래니?
아!
아, 바퀴가 터져가지고 그냥
아, 모장형 빨리 가세요.
아!
모장형 뒤에가 제일 무서워.
꼴등이 됐네.
어우 바퀴. 어우.
뭐야 이거?
오케이 여기서 리스폰이다. 빠빠시.
아, 진짜.
아, 기분 좋아.
잘 맞네. 어, 아닌데? 뭐지?
얘들아, 이 앞에는 키리치노의 꼬장이야.
아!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어, 이거 어떻게 가요?
오케이, 됐다.
아, 한 거구나.
뭐야 이거?
밑으로 다시 내려, 그 리스폰 하면 돼, 거기서.
아!
얘들아, 검은 놈 쏴. <laughs>
어,
<laughs> 어, 나도 검은데.
썸놈이 누구예요?
어, 검은데 나도. 오, 왜 저거 왜 저래? 여기 두꺼비 있어.
빵.
아!
아 진짜.
아 진짜.
오, 물이다.
정말 욕 나올 것 같아 저러다가. <laughs>
어, 물.
지금 일 등 누구?
This is water.
어!
Water please.
내가 좀 많이 깔아놨어. 그럼 다 먹어.
어!
어, 야, 갑자기
아싸, 꼴찌에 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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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날아.
야!
야.
어, 왜 날아, 이건?
어, 왜 날아?
난 안 날 거지롱.
앙.
왔어. 어, 뭐야.
왔어.
뭐야 저거?
어, 개구리다.
개구리, 개구리 나온다니까 거기.
개구리가 있어요?
와 개구리다.
어, 개구리 있어.
웬 개구리?
에?
아, 뭐야!
아, 프리곤 아니야?
역시
뭐야 이거?
고마워.
뒤에는 무서워.
뭐야 이거?
개구리 있다니까?
우와.
어, 야, 물속이야.
저번에 개구리 처음
잠깐만, 소리가 들려.
부작용 때문에 일 등 됐다.
보지?
어, 소리가 들려.
쩐다.
개구리 쩔지?
와.
야, 진짜 영혼 없다.
진짜 신기해요.
아, 저리 가, 니네야, 제발.
진짜 신기해요.
아, 아!
오케이, 날구요 또.
그리고 저 사악한 것.
아!
누가 누가 누구 보고 사악하대.
네가 제일 사악해. 네가 제일 나쁘고.
어, 들켰다.
야, 뭐 거의 뭐 이거 뭐 나를 못 따라잡는데 애들이?
오케이. 형!
아싸, 아싸, 작전 성공.
아니 저기 뒤에서 왜 이렇게 싸워? 늦은 것들이끼리.
아, 몰라.
국국의 적이 되었다.
누가 누가 누구 일 등 시키려고 지금 겁내 싸웁니다.
<laughs> 자,
분명히. 혼자서 고군분투해요. 내조 쩔어요 지금. <laughs>
아, 또 넘고요. 여기서 옆으로. 이게 너희들이랑 하다가 이제 고래 패밀리끼리 하면 어, 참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라고 생각을 해.
예.
<laughs>
예.
아. 핵찐빠네.
예?
<laughs> 발음 너도 너
아 기분 좋다.
찐빠 맞잖아.
왈도랑 같이 있다 보니까 발음 찐빠됐니?
<laughs>
뭐야 이거?
아!
어 뭐야?
아!
어 뭐야? 어
와 시원하다.
어, 기상 매너도 없어.
뭐야? 어?
레이스 재밌네, 이거.
뭔데요?
어? 여기 어디야?
내 뒤에 누가 쳐.
우와! 와, 이렇게 꼴이네.
와우.
와, 되게 신기해.
꼬리 냈어요 벌써?
와,
아싸, 배팅 성공.
꼴인 지점 핵신기.
오 기대.
이 등 누구야? 이 등 누구야?
도빅이 형.
키리치는 뭐 꼴등 확실하고.
예.
저스트 펄슨 한번 볼까?
아,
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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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죠?
왕을.
내 생각에 골인 지점에서 매우 안저 그냥 뭐 거의 뭐 난투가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한다.
뭐 꼬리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laughs> 아, 벌써부터 모르죠. 거기 표지판 있잖아.
뭐지? 어디로 가라는 거야?
아 진짜.
저번에 리스폰 안 해도 돼. 거기 거기 <laughs>
아 진짜.
아싸.
아, 형!
저기 좁아가지고 좁아가지고 저기가
왜? 어, 저기 좀 치우려고 던진 거란다, 얘들아.
올라가면 안 돼. 저포라 거기야. 표지판 밑에.
예.
얘들아, 여기 안에 들어가라고! <laughs>
<laughs> 어 거기 어 저버려 어 저버려 가나요 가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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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퍼리 클라스, 저퍼리 클라스.
아 저버려 이 등.
아, 아, 이 등
꼬리?
아, 제가 이 등이었는데.
역시 저팔이 해내고 맙니다.
어디야?
이걸 이걸 저팔이.
아, 어차피 나도 모장형한테 베팅해서 상관이 없어.
이거 어떻게 뭐, 뭐 하는 거죠 이거?
아, 얘 여기 세 명 모르죠?
네, 저 삼 등이고요.
<laughs> 아, 여기 세 명 모르죠?
아니 저기 맵
표지판이 있는데 못 보죠?
여기 안 들어가죠 왜? 난 됐다.
저기 표지판이 있는데요, 밑에.
아, 삼
키리치노 뭐하죠? 멍청이죠?
어 뭐야?
아, 진짜.
진짜 멍청이.
아, 바보네.
찍었다.
아,
아 찍었다.
아,
키리치노, 아, 못 들어갑니다. 어딘지 몰라요.
아, 아, 왜 이렇게
아 애들이 들어서 안
아,
아,
들어갔네.
바보야.
아, 키리둥절, 키리둥절.
끝났어요.
아, 어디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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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키리치노 어딘지 모르죠.
아, 개 못하네.
<laughs>
아, 일 위. 네, 여러분들
<laughs>
아,
오늘 아, 완전 신박한 레이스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떤가요, 저펄씨?
아, 쫄죠. 저팔이 클래스 보여줬죠.
아, 예. 와, 진짜 너 영혼 없는 거 고쳐야겠다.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작업 레이스 두 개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스미디미디모.
요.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
제가 일 등 하겠습니다.
네.
아, 길 막지 마!
간다, 저벌 받아라!
야, 아!
점프. 아, 옛날에 갑니다.
오케이.
아니.